네.
<clears throat> 그냥 그 x에다가 1을 넣으면 1 빼기 1에서 0, 1 빼기 2, 1 빼기 2, 1 빼기 7이니까 마이너스 6, x에다 1 대입한 거지?
네.
맞아? P1은 얼마 나옵니까?
0이요.
오케이, 좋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 px는 x 빼기 1을 인수로 갖는다. 맞아요?
네.
자, 아가야 7을 넣자. 7을 넣으면 7 빼기 7에서 0이지?
네.
자, 7 빼기 1은
6이요.
6 곱하기 P 5는 얼마?
0이요.
0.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인수 하나 더 찾았네. X 빼기 5 더 찾았지?
네.
야, 인수가 3개인데 여기서 2개 찾았으면은 이젠 나조건을 가지고 하나만 더 찾으면 끝납니다. 맞죠?
네. 네.
근데 최고차항을 모르니까 이게 아마 ax 더하기 b 이렇게 될 것 같아. 선생님 생각은. 자, 우선 <clears throat> 나 조건을 봅시다. px는 x제곱 빼기 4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몫이 존재하고요. 나머지가 2x 마이너스 10입니다. 우리가 인수를 지금 두 개를 찾았잖아. 그러면은 qx를 ax 플러스 b라고 하자. 여기를 axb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qx를 이렇게 표현할게. 자, 그래가지고 a랑 b를 구하면은 px가 모두 구해집니다.
네.
자, 전략을 이해했습니까?
네.
자, 용쌤의 전략을 이해했어요?
네.
자, 그러면 오케이, 1 넣어보자. 1 넣으면은 1 빼기 4 더하기 2 얼마?
마이너스 1.
1 넣는 거니까는 2 빼기 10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8.
이렇게 그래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8 맞지? 두 번째, 이번에는 5라는 인수를 넣어보자.
네.
25 빼기 20 더하기 2, 5a 플러스 b는 0은 0 이렇게.
27에서 20, 그러니까 7, 7 곱하기 5a 더하기 b는 0 이렇게. 자, 이제는 우리가 요거 두 개를 연립해서 구하면 됩니다. 7 약분해 버리고 빼주면은 마이너스 4a는 마이너스 8, a는 2, a가 2 나오니까는 b는 마이너스 10. 그래서 자, px는 구해졌지?
네.
거기다 이제 px를 구했으니까 이제는 4를 대입하면 됩니다.
네.
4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2 곱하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0 나오네요.
네.
또 질문하세요.
21번이요.
읽어보세요.
계수가 유리수인 다항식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Fx를 x 플러스 2로 나누면 나머지는 마이너스 4다.
자, 이건 f-2는 마이너스 4라는 뜻이고, 이건 f2는 3루트 2라는 뜻이지?
Fx. 네.
계수가 유리수인데 다항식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몇 차 다항식인지는 지금 모릅니다. 자, 문제는 fx를 x제곱 빼기 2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몫이 존재하고요. 나머지는 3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몇 차입니까?
2차요.
2차지. 오케이. 2차가 기네. 자, 2차로 표현해보자. 오케이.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표현할게요. 자, 위에 거부터 대입하세요.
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얘가 0이잖아.
네.
아, 이 지금 마이너스 2 대입하면, 그지? 이거 0 되지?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대입하면 4a 마이너스 2b 플러스 c. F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4니까 이 마이너스 4.
자, 밑에 거 해보자. 루트 2 대입하는 겁니다. 루트 2 대입하면은 2 빼기니까 이거 0이지.
네.
루트 2 대입한 거니까 2a 플러스 루트 2b 더하기 c는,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계수가 모두 유리수라고 그랬지?
네.
그럼 이거 좌우를 비교해봐. 읽어보세요.
2a 플러스 루트 2b 플러스 c는 3루트 2.
B가 얼마?
어, 루트 2.
아니야. B는 3이 돼야 돼. 왜냐면 이게 A, B, C가 유리수기 때문에 이쪽 무리수끼리 같아야 돼서 B는 얼마?
3.
3이야. 그러면은 2A 더하기 C는 0이 돼야 되지.
네.
자, 그럼 여기서 풀어볼게요. C는 마이너스 2A 이걸 대입하고요. B는 3을 대입합니다. 이해했어요?
네.
B는 1 이렇게 나왔지? 그러면 C는 얼마? 마이너스 2. 됐어요?
네.
그럼 나머지 GX는 X제곱 3x 마이너스 2. 자, 여기다 3을 대입하는 거지? G3은 16. 자, 정리하고 또 질문하세요.
네.
다 했어요.
네, 또 질문하세요.
22번이요.
읽어보세요.
F1은 1, F2는 2분의 1, F3은 3분의 1, F4는 4분의 1을 만족시키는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식 fx에 대하여 gx는 xfx-1일 때 gx.
아마 F1은 1이지.
네.
또, 자, 이 느낌, 패턴을 찾아요. 자, 따라해봐. F2는 2분의 1,
F2는 2분의 1,
F3은 3분의 1,
F3은 3분의 1,
F4는 4분의 1.
F4는 4분의 1.
자, 지금 fx는 x분의 1이 되고 있지.
네.
이게 방정식인 거야. Fx 빼기 x분의 1은 0이라는 방정식이야.
네.
이 방정식의 근은 1, 2, 3, 4. 근이 1, 2, 3, 4란 뜻입니다.
네.
1, 2, 3, 4를 넣었을 때 성립하는 것을 본 거야. 괜찮아요?
네.
자, 이 방정식의 근이 1, 2, 3, 4. <clears throat> 그러면 이 방정식은 인수가 x 빼기 1, x 빼기 2, x 빼기 3, x 빼기 4 최소한 4개의 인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차수가 가장 낮으니까 더 이상의 인수를 없다라고 생각합시다.
네.
자, 근데 최고차항 계수는 우리가 지금 현재까지는 정할 수 없기 때문에 최고차항 계수는 a라고 써야 됩니다.
네.
자, 우리는 fx에다가 x를 곱하지? 맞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지금 gx라고 했어. 그지?
네.
최고차항 계수를 찾아야 되는데 1, 2, 3, 4. A를 구해야 되잖아.
네.
은희야, 잘 들어봐. 1, 2, 3, 4를 넣으면 A가 0이 돼서 없어지잖아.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그 A와 곱하는 숫자가 0이 되니까는 1, 2, 3, 4를 대입할 때는 A를 구할 수가 없고요.
네.
다른 숫자를 넣는데 그럼 뭐냐? 0이냐? 아, 0은 또 아닌 게 왜 그러냐면 분모가 0이면 안 되지.
네.
X에다가 0을 대입할 수는 없죠.
네.
그러면은 5를 대입하면 1, 2, 3, 4 다음 수가 5잖아.
네.
그래서 편의상 5를 대입하면은 자, 대입해보자. X에다 5 대입하는 거야.
네.
F5 빼기 5분의 1은 5 빼기 1이니까 4, 3, 2, 1 이렇게 되지?
네.
5, 4, 3, 2, 1. 5, 4, 3, 2, 1 모두 곱하면 얼마야?
120이요.
그러면 F5 빼기 5분의 1은 120A. 자, A를 알려면 이제 F5만 알면 되는데, 5 대입하면, 잠깐만. 자, 여기다 대입하지 말고 0을 대입할 수 있는 자리가 여기, 아, 이렇게 됩니다. 0 대입하면 0 곱하기 F0 빼기 1은 0은 G0이지. 그래서 G0은 잠깐만, 자, 요거 우리 다시 풀자. 요거, 자, 혼란의 여지가 있어서 다시 풀게요. 요거를 여기까지 바꿔놓고 하자. 여기까지. 양변에다 x를 곱해요. 이렇게 되지.
네.
그치? 이거의 방정식의 근이, 이거는 분모에 x가 있어서 다항식이 아니고 이렇게 표현해야지 이게 다항식입니다. 맞죠?
네.
근은 우리가 1, 2, 3, 4, 4개로 알고 있지?
네.
그래서 이거 x 빼기 1, x 빼기 2, x 빼기 3, x 빼기 4, 4개의 인수가 나오고요. 최고차항 계수는 모릅니다. 얘를 gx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
자, 여기서 대입하자. g0은 얼마입니까? 0, 마이너스 1, 120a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20분의 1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틀렸던 거는 선생님이 지울게.
네.
자, 정리하세요. 또
23번이요.
이거를 읽어보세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2차 다항식 px의 합을 qx라 하자. P0 곱하기 pq는 0, 2차 다항식 px 곱하기 px-3을 x 곱하기 x-3로 나누어 떨어진다. Qx를 x-4로 나누어 나머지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여기에서 P1이 0이거나 또는 P2가 0입니다. 둘 중에 하나가 0이지?
네.
자, 나 조건 보세요. PX, PX 빼기 3 곱해서 이걸로 나눠 떨어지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0 대입하면, 그러니까 P0은 P0 곱하기 P0 빼기 3 곱해서 0이지.
네.
P3. 그치? 이것도 0이지?
네.
자, 2차 다항식이니까 인수가, 2차 다항식이니까 인수는 두 개야. 네, 둘 중에 하나와 요거, 요거 아니면 요거, P0 아니면 P3 이렇게 인수가 되는 거지?
네.
인수가 두 개인데 첫 번째 P1 이게 인수고 P0 이게 인수이고, 두 번째 P1이 인수고 P3이 인수고, 세 번째 P2가 인수고 P0이 인수고, 네 번째 P2가 인수고 P3이 인수고, 이렇게 네 가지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 이해됩니까?
네.
이게 0일 때는 0을 지금 두 개 있으니까 이거는 절대 0이 되면 안 되지.
네.
자, 아가야 무슨 말인지 이해했니?
네.
PX가 2차 다항식이기 때문에 인수가 두 개만 있어야 돼. 그래서 얘랑 얘랑 인수가 되면은 0이 되면 P3는 0이면 안 돼. 그럼 인수가 3개니까 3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P3는 얼마 돼야 돼? 이게 곱해서 0은 돼야 되지?
네.
근데 이게 0이 아니니까 이쪽이 0 돼야 돼. P3는 얼마가 돼야 됩니까?
3이요.
그렇지. 자, 봐봐. PX는 A, X, X 빼기 1 이렇게 해서 1과 0을 인수로 하고 P3이 3 나와야 되기 때문에 3 대입하면 3, 2, 6, A, 3. 그래서 A가 2분의 1. PX는 2분의 1, X, X 빼기 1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첫 번째 구한 거야. 첫 번째. 응? 첫 번째 뭐 구했어? 2분의 1 x, x 빼기 1. 됐지?
네.
두 번째, 얘, 이 두 개가 인수야. 그러니까 이게 0이야. P3이 0이면 인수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P0가 이거는 또 0이 되면 안 돼. 인수가 되면 안 돼. 그지? 이건 0이 되면 안 되지.
네.
이쪽이 0이 돼야 돼.
네.
그럼 P0가 얼마 나와야 돼?
3이요.
그렇지. 자, PX는 인수가 x 빼기 1과 x 빼기 3을 갖고 최고차항은 몰라. P0은 0 대입하면 3a, 0 대입하면 3 나와야 되니까 a가 얼마야?
1이요.
그렇지. 그래서 두 번째 px, 두 번째 px를 구했습니다. 자, 두 번째 px는 x 빼기 1, x 빼기 3이야. 세 번째는 자, 이렇게 해서 인수가 두 개 나왔어. P3는 얼마 돼야 됩니까?
3이요.
오케이, 잘했어요. 최고차항 A고 x 빼기 2와 x 빼기 0. 오케이, 이걸 인수를 갖고요. P3은 3 대입하면 3a. 그래서 3 돼야 되니까 a가 1이지. 자, 세 번째 px 구했어요.
세 번째 px 누굽니까? X 빼기 2. 세 번째 px는 x, x 빼기 2. 자, 이해가 되고 있어요?
네.
네 번째, 자, 인수 두 개를 px는 2차 다항식이야. 인수 두 개를 이미 구했어. 그럼 p0가 얼마 나와야 됩니까?
3이요.
3 나와야 되죠. 그래서 px는 최고차항 2고 <laughs> 뭐야? Px는 최고차항이 a고 x 빼기 2하고 x 빼기 3 두 개를 가졌습니다. p0가 k0 집어넣으면은 6이니까 6a, 제로가 3 돼야 되니까 a는 2분의 1. 그러니까 마지막 px는 네 번째 px는 2분의 1, x 빼기 2, x 빼기 3. 이걸 싹 다 더한 게 qx입니다.
네.
맞아요? 문제는 Q4, 따라해보자. Q4. 그냥 요거는 x 빼기 4로 나는 나머지는 Q4를 구하는 거지?
네.
4 대입하면 돼. 그지?
네.
4 대입하면 얼마야?
6이요.
6. 잘했어. 4 대입하면?
3이요.
4 대입하면?
8이요.
4 대입하면?
1이요.
싹 다 더하면은 18. 자, 정리해 보세요. 그냥 이 질문은 이게 끝이야?
네.
자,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